일반 철도라 그러면은 그냥 우리가 생각, 흔히 생각하는 무궁화, 새마을 이 정도 수준의 열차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이제 정기권이나 그런 뭐 새로운 승차권을 이용해서 출퇴근 손님을 위한 뭐 좀 저렴한 상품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런 게 있으면은, 안녕하세요, 내 집 찾기입니다. 향남 이지구의 대중교통과 도로교통 여건 원래 하나로 끝내려다가 좀 길어졌는데요. 일 부 영상에 이어서 이 부 영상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 부 영상을 못 봤다 하시는 분은 오른쪽 상단에 일 부 영상 링크해뒀으니까 클릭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으로는 대중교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는데요. 자, 이 물류센터와 공장이 많으면은 그 특징 중에 하나가 많은 분들이 차를 타고 출퇴근하시는 것 같아요. 주변 분들 중에 화성에 일하시는 분들 봐도 그렇고요. 혹은 조금 규모가 있는 사업장이라고 하면은 셔틀버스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대중교통 체계가 그렇게 발달되어 있는 편은 아닙니다. 향남의 대중교통 하면은 이제 지하철 없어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하철이 아쉽게도 지금은 없습니다. 몇 년 내로 서해선이 만들어진다고 하는데 서해선이 지금 교각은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였죠. 제가 보여드린 영상에서 보면 말이죠. 근데 이 노선은 지하철이 아니라 일반 철도 노선이에요. 일반 철도라 그러면은 그냥 우리가 생각, 흔히 생각하는 무궁화, 새마을 이 정도 수준의 열차라고 보시면 됩니다. 물론 이제 정기권이나 그런 뭐 새로운 승차권을 이용해서 출퇴근 손님을 위한 뭐 좀 저렴한 상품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런 게 있으면은 송산 그린시티 일대에 위치한 송산역만 가도 신안산선 이용해서 서울로 신속하게 갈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전반적으로 이렇게 가면은 조금 돌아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길이 막히지 않는 한은 버스를 타는 게 수월할 것 같아요. 버스는 잠시 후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. 지금은 어, 지하철을 이용하시려면 오산 가는 버스를 이용해서 오산역에서 일 호선을 이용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오산까지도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금방 가지만 고속도로를 이용하는 버스가 아쉽게도 지금은 없습니다. 소요시간이 꽤 걸리는 편이고요. 일 호선 역까지 고속도로 이용하는 노선을 타고 싶다 하면은 동탄 가는 버스를 이용하면 돼요. 병점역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긴 한데요. 개인적으로 일 호선 선형을 봤을 때 향남읍 일대에서는 가급적이면 버스를 이용하는 게 좀 더 여러 면에서 효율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발달이 안 됐다고 해서 노선이 상당히 열악하고 이런 게 아니라 어, 전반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버스 타고 한 번에 갈 수 있는 동네가 이 도로 여건 발달된 거에 비하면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. 향남 이 지구에서 버스 한 번 이용해서 갈 수 있는 동네가 뭐 예를 들면은 서울 방향으로는 빨간 버스 이용해서 사당, 수원, 그리고 남쪽으로는 안중까지 갈 수가 있고요. 일반 좌석버스 이용하면은 저희 군포도 한 번에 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일반 버스로는 또 수원까지 갈 수 있고요. 한 쉽게 생각하면은 뭐 수원, 사당, 군포, 안중 뭐 한 이 정도를 버스 타고 한 번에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 향남 이 지구의 특징이라면은 광역버스가 시내버스 역할도 좀 하는 경향이 있어요. 아무래도 이 빨간 버스 아니고 일반 버스들이 배차 간격이 쭉 썩 좋지가 못하다 보니까 저도 그렇더라고요. 웬만하면은 단거리 이동할 때는 빨간 버스 잘 안 타게 되죠. 그런데 저도 결국은 타게 됩니다. 기다리다 지쳐서 말이죠. 좀 그런 일이 있었어요. 근데 요즘은 많이 나아졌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여기에 하나 추가하자면은 동탄 정도가 있겠네요. 병점역이나 동탄까지도 빨간 버스 타고 한 번에 갈 수 있는데, 같은 화성시라 그래서 빨리 가겠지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생각보다 화성이 크기 때문에 소요시간이 꽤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모든 노선이 향남 일 지구를 경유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그만큼 향남 이 지구는 향남 일 지구의 많은 인프라를 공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한마디로 이런 대중교통 여건을 설명해 드렸을 때 낼 수 있는 결론은 향남 이 지구는 차가 있어야 좀 수월하게 다닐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겠죠. 물론 이제 이 향남읍 일대에 인구가 조금 조금씩 늘면서 점점 대중교통 여건은 괜찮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향남 일 지구로 가면은 향남 환승터미널이라 해가지고 어, 시외버스도 이용할 수가 있고요. 물론 이제 지금은 많이 다니고 있지 않지만 향후에 향남 일대가 좀 더 발전되면은 어, 더 멀리 가는 버스들도 이곳에서 한 번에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까지 향남 이 지구의 도로교통 여건과 대중교통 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제 영상이 향남읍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. 아직 제가 봤을 때 이 조회수나 이런 걸 봐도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다른 동네들에 비하면 많이 안 알려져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어, 지금까지의 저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